여기다 놓을게요.
야, 됐어. 오케이. 상태 누나 오세요, 잠깐만. 건강하자.
그래서 싱거푸랑.
반갑습니다.
아직 안 끝났네.
자, 파이팅!
오늘 뭐 슈퍼문이라고 그러던데.
아, 오늘?
네.
그럼 슈퍼문 보면서 뭐 블루문?
블루문? 그 보러 가려고 했을 때 어차피 이게 약속이 돼 있었으니까는.
아, 빨리 좀 지금
잘했어.
이런 기회가 또 별로 없잖아요, 형님.
반갑습니다. 아니요. 아직 멀었어요. 왜?
여기다 놓을까봐.
모기가 싫어요.
네. 술, 그냥 드세요, 일단. 형님이랑 나랑 한 잔 마시면 되겠다.
우리 찬양이 나와도 되지?
아, 당연하죠.
예.
식사하셨어요? 밥 드릴까요?
이것도
저도 막내니까 또.
나이
막내야?
제가 막내.
막내 같지 않은 막내야?
아니요, 네. 예, 저는 계시스텍 김 사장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78년생이고요. 네, 파주 금촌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무림숙의 50대 이상.
형 이런 거 찍어야지.
네.
이렇게 정면에서.
그래서 나이가
정면에서.
69년생이세요?
네네, 69예요.
네, 밥 먹는.
안녕하세요. 독서클럽장 미츠키입니다.
네.
저희 동네가 광진구고요. 78년생입니다.
아, 동갑이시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클럽장 스토리라고 해요. 나이는 74년생이고 지금 저희 골프클럽이 그래도 좀 너무 잘 돼서 저도 즐겁고 카페 생활도 사람들도 더 가장 좋은 게 요즘에 다른 카페에서 굉장히 많이 넘어오세요. 네, 그쪽이 골프방이 좀 많이 죽었다고 해서 저희가 좀 많이 활성화돼서 다른 카페에서 엄청 넘어오셔서 활동 많이들 하셔서 인원이 확 늘었어요. 그래갖고 저도 즐겁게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세요. 안녕하세요. 포토클럽장 민영수입니다. 최근에 클럽장이 바뀌어서 아직 얼마 안 돼서 아직 자리를 잡지 못했지만 앞으로 클럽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즐거운 클럽 활동 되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북클럽장, 포토클럽 북클럽장 남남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카페장 훈입니다. 네, 여러분들 와주셔서 고맙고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최선을 좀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안방마님이지.
안녕하세요. 저는 운영 스태프 김점순입니다. 아이고, 골프클럽이 진짜 활성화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 비해서. 이 클럽장이 잘생겨서 그런가?
<laughs> 맞아.
근데 여기도, 여기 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너무 미인이시라 앞으로 발전이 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나는 옛날 얘기 하지 마세요. 다 이쁘고 다 이뻐. 맞아. 솔직히 맞춰주죠.
반갑습니다.
많이 있는 건데 나는 사실 그걸 조금 빼고 싶은데 지금 일단 넣긴 넣어놨어요. 일단 그거 해놓고 나 공지를 띄워야 되니까 일자적으로 넣긴 넣었어요.
그리고 골프클럽 있잖아요. 여기서 내에서 계속 사람들이 벙을 치고 같이 어울리고 필드도 가고 하는데 6일인 거죠, 정말.
네?
전후 3일.
아니. 전날, 그날, 당일, 다음날.
아, 그렇게 3일?
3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일. 전후 1일.
너무
7일이면 일주일에 한 달에
네.
생각할 때 항상 던져요.
아,
게시판을 따로.
클럽 게시판은 잘 안 본대요, 사람들이.
그럼 일반 게시판 그래도 써.
네.
나는 일반 게시판에도 그래도 써.
홍보를 해야 돼, 홍보. 거기다가 모임 홍보 거기다가 해서 어디 무슨 모임이 있습니다
들어오는 거지.
아, 모임 홍보 게시판은 써요.
하고. 네, 그렇게 하면 돼요.
화장실 와도 6시까지 있어.
이거 캠핑 끊어가지고.
아.
아니요, 가입했어, 오빠.
여기다 그 바닥에 들어.
아, 먹어봐.
나도 한 잔. 나도 한 잔.
어디다 볼게요?
야, 됐어. 선생님, 오세요, 잠깐만. 건배 한번 하자.
그래서 싱겁구나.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많이 마시고, 재밌게.
아직 안 끝났네.
자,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먹어, 많이 먹어.
혼자 구워서 어떡하지? 그냥 많이 먹으면 되지.
아, 많이 먹는데?
술 어때요?
야, 맥주 어딨냐? 술 원없이 먹어.
감사합니다.
네, 내용 없이 찍는 거 이상하지 않아?
감사합니다.
응? 그럼 편집을 하지.
뭔가 내용이 없어.
저요?
편집할 거라니까?
내용? 아니, 뭐, 우리 그거 아까 회의한 거, 뭐, 그런 정도.
들으셨어요?
아, 귀가 있으니까.
좀 씹어 먹어야지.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
혹시 안 좋아?
함지 씨. 아,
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늘 합니다, 제가.
채널 만들었어요?
구독, 좋아요 합니다.
채널 만들었어요?
네, 굿바이싱글 치면 나옵니다.
야, 많이 올렸어. 야, 얘는 골프만 쳤지. 모르네. 내가 이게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막 공지에 막 띄울 건데, 내가 지금
게시글에 몇 번 올라왔던 것 같아요.
목살이.
그러니까 그 영상을 찍어서 드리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요?
저희가 드리면 예를 들어서 저희가 골프 모임에서 막 10팀 이상 갔어.
영상을 찍어서 그냥 보여주면
막 단체 사진도 찍고 막 한단 말이에요. 라운딩 하는 것도 찍고 막 한단 말이에요. 동영상을. 그렇게 해갖고 드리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임 활성화되고 있습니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기준이 다를 수 있어요.
아니요, 남이 보면, 남이 좋으면 본인도 다 좋아요.
아닌데. 그치?
아니.
월식대.
일식대?
아, 월식인가?
월식이지, 그치?
난 중식이 좋아, 중식이.
월식.
난 중식이 좋아.
저는 메모장에 쭉 적어놔요.
아, 진짜?
그래서 만약에 뭐 무슨 사이트다, 키드키즈다, 그런 쫙 쫙 있어. 이렇게 여기에 다 무슨 사이트 뭐 무슨 사이트 근데 조금씩 다르잖아요.
숨 안 쉬고 막.
나 조승자 있었는데?
이게 문자랑 기호가.
어떤 거는 뭐 특수 우와.
조승자 이쁘지?
표면까지 보이는 것 같아.
옛날에 찍은 거. 그러니까 이게 특화가 돼 있어.
형님 이거 많이 써보셨으니까.
그리고 기능을 좀 활용할 줄 아니까.
저희는 그걸 모르거든요. 그냥 찍고.
근데 진짜 이렇게 봐도 자기는 실물이 훨씬 낫네.
그쵸?
진짜.
저 그냥 모델 안 하려고. 이제 모델이 없어가지고 지금. 모델을 빨리 많이 이제 섭외를 해서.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와요.
감사합니다.
계속 바꿔야 되나?
한국에서. 아, 웃긴다.